I can make it stomach 위죠. 위. 자, 위를 여기 어, 라인 따라서 라인을 따라서 네, clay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I can make it liver. Liver는 간이에요. 간. 이 간도 소화기관을 소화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어, 간에서는 음, enzyme이라고 하는 효소라고 하나요? 이제 그런 것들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소화를 돕고요. I can make it intestines. Intestine 장이에요. 장. 그 다음에 heart 심장이니까 이것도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lungs 폐예요. 폐. 어, 예, 이것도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brain 뇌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bladder가 있어요. Bladder. 딱 보면 뭐처럼 보이시나요? 이 bladder. 이 bladder, bladder는 주머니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오줌 주머니입니다. 그리고 kidneys, 콩팥이 있네요. 자, 그 다음 췌장이라고 하는 pancreas, pancreas, pancreas. 췌장입니다. 췌장. 얘도 소화를 도와주는 helper예요. Helper. 그리고 gallbladder 나왔죠. 여기서 gallbladder도 bladder. 어, 주머니라고 했어요, 제가. 방광이라고 하는 bladder. 방광은 오줌 주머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Bladder는 주머니라고 생각한다면 이 지금 과일의 배 모양이 배 모양인 pear-like, pear-like shape을 가진 이 gallbladder는 뭘까요? 어, 얘도 bladder, 주머니예요. 주머니는 주머니인데 이 gallbladder는 그러니까 쓸개. <laughs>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얘네들을 모두 특히 소화기관에 관련한 애들을 익숙해질 수 있도록, 이름이 잘 노출될 수 있도록 네, 이렇게 clay로 활동을 해주시면 돼요. 아주 간단하죠? Digest system에서 mouth, small intestine, large intestine, esophagus, stomach 이 정도가 아, 아이들이 할 것들입니다. 자, 여기서 붙여주시면 되고, 자, 얘는요 매칭 카드니까 아이들이 조금 이렇게 소화기관이랑 좀 친해진다면 mouth, esophagus, stomach 그 다음에 small intestine, pancreas 이렇게 생겼습니다. Pancreas, 췌장, 네, 췌장이 있고 그 다음에 gallbladder라고 해서 네, 여기 gallbladder가 여기 간 밑에 이렇게 있죠. 쓸개, 쓸개. 우리 담낭이라고 합니다. 담낭, gallbladder, 담낭. 그 다음에 여기 liver, liver도 간, 간입니다. 간도 소화 도와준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anus는 <laughs> 네, anus 뭔지 아시겠죠? 항문 쪽 이렇게 말한 항문 같은 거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기 large intestine 있고 rectum 있는데 자, 이렇게 보셔서 아이들이랑 알고 있는 기관 부분들을 어, 이렇게 매칭해서 순서대로 한번 놔보는, 소화의 순서대로 한번 놔보도록 네, 활동을 해주시고 네, the food travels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혹은 the food goes down 해서 처음엔 어디로 가죠? Esophagus. 그 다음에 stomach 지나서 네, kidney 지나서 콩팥 지나서 여기 large intestine, small intestine 이렇게 지난 다음에 네, bladder 요 어, 방광 지나고 네, rectum 해서 그리고 anus까지 이렇게 오는 거 아이들이랑 보면서 음식이 지나갈 때마다 아이들이 용어를 이야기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용어를 좀 외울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어, Digest System Works 해서 네, 아이들이랑 같이 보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어요. Mouth 통해서 간다. 그 다음에 여기 saliva starts to break down. 그래서 saliva는 어, 침입니다. 침, saliva. 네, 침을 통해서 음식이 섞이죠. 믹스처가 된 다음에 여기 esophagus, esophagus 식도를 지난 다음에 이렇게 네, after we swallow 삼킨 다음에 travels down, travels down 해서 쭉 내려가다가 그 다음에 stomach 위, 위로 가죠. 위, 위로 가서 squishes 됩니다. 그 다음에 아, intestine으로 가요. 요, 요렇게 생긴 음식이 intestine으로 갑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 intestine은 has two sections, the small intestine and the big intestine. 이렇게 소장, 대장 가고 small intestine 이렇게는 뭘 하느냐 했더니 absorb nutrient, nutrient 네, 어, 영양분을 흡수, absorb 한다. 그 다음에 the three helpers, 세 가지의 helper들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liver, 간, 그다음에 pancreas, 췌장, 그리고 gallbladder라고 하는 담낭이라고 하죠. 쓸개, 담낭, 네, 쓸개, 어, 낭은 주머니 낭자니까 쓸, 쓸개를 우리 담낭이라고 한자로도 말합니다. 그래서 담낭이 있어요. 그냥 gallbladder 하면은 뭔가 그냥 주머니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they release digestive juices. 어떤 즙, 어떤 액체를 내보내서 소화를 시키죠. Large intestine에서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 소장에서 음식물을 흡수한 나머지 그 물이, 물이 제거가 됩니다. 물이 제거가 되고 solid mass called stool이라고 해서 아 solid 고체 정 고체 상태만 남겨놓고 네, 이렇게 anus로 간다. 네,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아이들이랑 보시면 되겠습니다.